안녕하십니까. 초로쌤의 서예교실 초로 이윤구입니다. 오늘도 여러분과 같이 의미 있는 아주 유익한 서예 여행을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세 줄 열여덟 칸 정자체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
요런 데 붙이실 땐요, 가볍게 가볍게 이렇게 붙는 게 글씨가 예쁩니다. 이걸 두껍게 콱콱 붙이지 마세요. 여러분들 가볍게 가볍게 붙여서 이렇게 쓰셔야 됩니다.
네, 오늘은 정자체로 열여덟 칸 정자체 써봤습니다. 친구여 차를 따르게, 차는 반만 채우고 반은 그대의 정을 채우게, 나는 그대의 정과 차를 함께 마시리. 근데 점을 하나 찍어 <laughs> 마시라가 됐네요. <laughs> 마시는 게 뭐 이렇게 좋은지 거기 취해가지고 마시리 했는데 마시라가 됐어요. 여러분 마시리로 쓰세요. <laughs> 네, 사실 사람은 인생에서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그 친구라고 합니다. 이웃이 필요하고 친구가 필요한 거겠죠. 그러면서 친구여 차를 따르게 그러면서 반만 채우고 그 좋은 친구한테 또 반은 또 거기다 정을 담아서 그래가지고 그, 어? 그대의 정이 들어있는 그 차를 한 잔 마시, 함께 마시겠다. 그런 아주 따뜻한 시 같습니다. 명심보감에 보면요, 이런 얘기가 있어요. 주봉지기 천종소요. 주봉지기 천종소. 뭐냐면요, 친구를 만나면요, 응? 천잔의 술이 적다. 그러니까, 그러니까 친구하고는 술에 취하고 많이 마시고 이제 그런 거, 그걸 얘기했던 것 같아요. 친구가 이렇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 세상을 살면서 이 친구가 너무 잘 돼도 친구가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. 그죠? 응? 또 너무 못 살아도 뭐 이렇게 친구가 안 되는 수도 있고, 이게 잘못이죠. 응? 제가 요즘 어떤 뭐 친구들 간에 어떤 일이 있어서 제가 그런 얘기를 했는데요. 친구는 부모도 못 바꾸잖아요. 그죠? 친구도 <laughs> 바꾸기가 좀 어렵잖아요. 그건 뭐 친구는 같이 학교 다니고 같이 다니고 하다 보니까 동창이고 친구가 됐는데 그걸 어떻게 바꿔, 그죠? 그건 뭐 바꿀 수가 없어요. 근데 그 친구가 잘 되면 또 그냥 좀 멀어지게 되고, 또 안 돼도 멀어지게 되고, 막 이건 사실 친구로서는 안 되는 거겠죠. 어떤 경우라도 이게 정을 나누고 차를 나누는 그게 진정한 친구일 것 같고, 어려울고 힘들 때, 예? 그때 함께하고 좋을 땐 박수 쳐주고 응원해주고, 예? 그런 게 친구 같아요. 제가 이 시를 잘 기억은 못하죠. 이런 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이제 비슷하게 이제 말씀을 드리는데요. 사는 게 별거 있나요? 아름다운 사랑 나눈 끼리 마주하고 앉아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는 것이지요. 뭐 이런 그, 이런 거 비슷한 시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그렇습니다. 사실 아름다운 차 한 잔, 또 아름다운 뭐 술 한 잔 나눌 수 있는 그런 친구가 있다고 하는 건 굉장히 행복한 일일 것입니다. 저희 서실에는요, 팔십삼 세 되신 분이 커피 담당이에요. <laughs> 근데 그분 하시는 말씀이 재밌어요. 나는 서예 배우러 오는데 글씨 배우는 것보다 사람들 커피 타주는 게 이거, 이게 재밌어서 온대요. <laughs> 근데 그분이 커피를 타주는데요, 재밌는 게 있어요. 우리 흔히 알커피라는 거 있잖아. 믹스커피 아닌 거. 이제 그 어떤 사람이 뭘 마시는지, 커피라면 녹차를 마시는지 그걸 다 기억해가지고요, 정확하게 그분한테 갖다 주는 거예요. 커피 안 마시면 커피 안 갖다 줘요. 다른 거 다 기억해서 갖다 줘요. 팔십삼 세인데 그분이 그걸 갖다 주는 거기는 뭐가 있어요? 그분이 연세가 있지만 그 차 속에는 그분의 정이 가득 담겨져 있어서 많은 사람들이 그, 그분에 대한 칭찬을 하고 또 그분에 대해서 아주 그, 그분이 차 주기를 기다, 차 한 잔 주기를 기다린다고 하는 거죠. 주위에, 여러분 주변에 분명한 좋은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고요. 좋은 이웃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따뜻한 차 한 잔, 정이 넘치는 차 한 잔 나누는 이렇게 어렵고 힘든 시기에는 그런 아름다운 그런 삶이 있었으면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. 오늘은 정자체로 세 줄 열여덟 칸 한번 써봤습니다. 제가 드리는 말씀에 여러분이 제일 글씨를 잘 쓰시는 분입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말고 그냥 그저 매일 붙잡고 쓰-, 붓을 들고 쓰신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도 여러분에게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. 여러분 가정에 차의 향기처럼 아름다운 향기가 가득한 멋진 가정 되시기를 소망하면서 초로쌤의 서예교실을 마칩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